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Bifrost Graph Editor를 이용해서 이런 기본 object에서 풍화에 의해서 깎인 형태의 mesh로 만들어주는 이런 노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들어가기 앞서 원리를 좀 언급하자면, 이런 object에다가 깎인 형태의 모양을 이제 boolean 같은 연산에 의해서 빼주는 그런 걸 이용하게 되면 이런 형태의 모양이 나오게 될 겁니다. 그런 형태의 원리를 이용한 부분입니다. 뭐 간단하게 이제 그런 거를 실제로 이제 이 Bifrost Graph가 아닌 형태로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예를 들어서 이런 큐브 형태의 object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있는 큐브에다가 이렇게 sphere를 겹친 거를 이렇게 A-B, boolean의 A-B를 이용해서 이런 형태의 mesh를 만들고, 이 mesh를 여기 있는 이 큐브 mesh에다가 이렇게 살짝 이런 형태로 이제 겹쳐가지고 A-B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A-B, 저쪽에 있는 큐브를 조금만 작게 이렇게 하게 되면 이렇게 경계면이 깎인 형태의 object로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만들어줄 수 있는 게 boolean이라고 하는 부분인데, 요거와 비슷한 원리에서 만들어진 부분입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Bifrost Graph Editor를 열어주고요. Graph Editor를 하나 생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object 큐브를 한번 꺼내주도록 할게요. 큐브를 마우스 가운데 버튼을 이용해서 끌어다 떨어뜨려 주고요. 이렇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Bifrost Graph Editor에서는 이제 mesh 자체에 뭐 이런 boolean 연산은 존재하지가 않고요. 그리고 이제 boolean 연산이 존재한다고 하더라도 여러 가지 연산에 대한 이슈가 있기 때문에 그 연산의 이슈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이제 볼륨 형태로 좀 변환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볼륨이라고 하는 거는 뭔가 이렇게 뭐 어떤 기체 같은 덩어리 감을 갖고 있는 mesh가 아닌 좀 다른 형태입니다. 그래서 Mesh to Volume, M2V를 하게 되면 Mesh to Volume이 화면에 나오게 되고요. 탭키를 이용해서 나온 메뉴에 여기 있는 Mesh to Volume을 볼륨으로 이렇게 아웃풋을 하게 되면 화면상에 이렇게 구름 같은 형태의 모양이 나오게 될 겁니다. 큐브의 구름 형태. Mesh to Volume에 보게 되면 Straw Level Set을 하게 되면 이렇게 화면에 보이는 이렇게 mesh 같이 보이는 형태의 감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좀 더 직관적인 부분이고, 이걸 가지고 이제 mesh 뭐 연산을 좀 시킬 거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변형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런 형태의 이제 모양이 만들어지고, 이건 이제 mesh 자체가 아니고 기본적으로 이제 볼륨의 어떤 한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안쪽 내부에 대한 부분이나 이런 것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조금 다른 구조입니다. 나중에 이제 이 볼륨 형태를 또 mesh로 변형을 해서 최종 아웃풋을 내게 되는 거죠. 그러면 한번 기본적으로 어떤 원리를 갖고 있는지 보도록 할게요. 다른 object 하나 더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sphere를 이용해서 옆에다가 조금 교차를 좀 시켜 놓고요. 그 다음에 sphere를 꺼내다가 떨어뜨려 놓고 여기는 mesh to volume을 컨트롤 CV를 이용해서 붙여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Alt Shift를 이용해서 우선 여기 끊어주고 여기 있는 sphere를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Sphere 연결하게 되면 이렇게 sphere가 만들어지게 되고요. 두 개를 이제 연결할 수가 있어요. Mesh to volume이라고 하는 부분, 볼륨 두 개의 object를 merge volume, MV라고 하게 되면 이렇게 merge volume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볼륨을 이렇게 연결하게 되면 여기 이제 level set이라고 되어 있는, 지금 형태가 level set이니까 level set에 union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걸 이렇게 아웃풋으로 내게 되면 두 개의 object가 이렇게 합쳐진 형태의 모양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두 개의 볼륨 덩어리를 하나로 만들어주는 그런 기능이죠. 뭐 최종적으로는 여기 있는 이 형태가 mesh to volume이라고 해서 M2V, mesh to volume이라는 걸 이용해서 mesh로 변형을 시켜주는 부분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mesh to volume이 아니라 volume to mesh입니다. V2M. 그러면 volume to mesh 이렇게 하게 되면 이 두 개가 합쳐진 object를 mesh 형태로 이제 변형을 시켜줘서 이렇게 polygon 형태의 모양처럼 만들어지게 됩니다. 뭐 이렇게 연산한 이유는 아까 전에 언급했던 것처럼 이제 boolean이라고 하는 거에 mesh를 이렇게 자르는 과정에서 이제 형태의 변형이나 이런 것들이 좀 문제가 있을 수가 있는데 볼륨 형태를 이용해서 그런 문제가 없는 그런 안정적인 방법이긴 합니다. 네, 좀 과정이 좀 복잡하긴 하지만요. 아무튼 이렇게 이제 만들어줄 수가 있는데 요 sphere 형태는 우선 없애주고요. 기본 큐브 object 두 개를 좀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큐브 object 두 개를 이제 활용해서 어떤 연산을 시켜가지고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여기 있는 이 mesh 여기에다가 약간 이제 변형되어 있는 이 mesh를 합집합, 아, 교집합, 네, 두 개가 이제 겹쳐진 부분만 남겨가지고 mesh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요거 위에 있는 거를 기본 mesh라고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mesh는 여기 있는 디테일 사이즈를 조금 더 높여가지고 디테일이 있게끔 만들어 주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형태, 지금 같은 경우는 union인데 여기에 이제 intersection이라고 하는 걸 하게 되면 이제 교집합이 되게 됩니다. 겹쳐진 부분만 남게 돼요. 근데 이제 여기 있는 이 mesh를 약간 얄팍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0.1로 이렇게 디테일을 낮추게 되면 교차 교 그 교차된 부분이 조금 더 형태가 이제 이상하게 만들어지게 될 거예요. 근데 뭐 화면상에는 잘 안 보이니까 여기 있는 거를 여기에다가 연결 한번 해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나오고 있는지. 그러면 이렇게 좀 디테일이 없는 형태의 모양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디테일 없는 형태죠. 만약에 이 상태를 잘 이제 변형하게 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이제 이 형태에다가 뭔가 변형을 하려고 하면 그 변형 방법이 존재하지가 않아서 어떻게 이제 사용하게 되냐면 여기는 이 볼륨의 형태를 변형하도록 할 겁니다. 볼륨 필드, 아, voxel field라고 해서 여기 있는 이 볼륨을 voxel 형태의 필드로 만들어주는 그런 변형이 있어요. Voxel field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필드 효과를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이고, 그래서 여기에다가 adaptive field, 네, affect field라고 하는 노드를 이제 붙여주게 되면 여기다가 이제 어떤 이 노이즈라고 하는 변형할 수 있는 이 효과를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이 볼륨과 맞춰주기 위해서 여기는 이 지금 field to volume 하면 필드에서 다시 이제 볼륨으로 돌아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그게 두 개가 이렇게 연결되게 되면 이제 아까랑 좀 다른 결과물이 나오게 됩니다. 그럼 여기는 이게 어떻게 보이는지 한번 체크를 해봐야겠죠. 여기는 볼륨을 어떻게 보이고 있는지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끊어주고요. 그러면 이렇게 지금 화면상에 아무것도 안 나오게 돼요. 우선 볼륨 필드 볼륨에 보게 되면 여기 store level set이라는 걸로 만들어줘야지 화면상에 디스플레이가 되게 될 거고요. 이렇게 이제 뭔가 마름모꼴 형태의 이제 모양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만약에 이게 이렇게 연결되고 머지를 시키고 그 다음에 만약에 이걸 mesh화 시켰다라고 하면 이런 형태의 마름모꼴 형태의 이렇게 mesh가 나오게 될 겁니다. 이렇게요. 근데 만약에 여기는 이 필드 볼륨에 여기 있는 디테일을 조금 높여주게 되면, 디테일 좀 높여주게 되면 아까랑은 다르게 이렇게 사각형 형태의 이제 모양인데 약간 깎인 형태의 이제 모양으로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요. 적당한 디테일을 좀 찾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깎인 형태의 이제 모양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만 하게 되면 너무 이제 일관적인 형태의 모양이다 보니까 여기 adapt field에 여기 이제 이 velocity field라고 하는 항목이 있는데 여기에다가 fractal noise라고 하는 fractal noise field라고 하는 어떤 이제 불규칙한 연산을 시켜주는 필드를 연결시켜 줍니다. 연결시켜 주게 되면 불규칙한 힘에 의해서 아까랑은 조금 더 다른 결과가 나오게 될 겁니다. 만약에 없을 때는 이렇게 일관적인 형태의 모양인데 이걸 붙였을 때는 이렇게 불규칙한 형태의 모양이 만들어지게 되죠. 여기 이제 프랙탈 노이즈 필드에 보게 되면 magnitude라고 해서 이 프랙탈 노이즈의 힘을 나타내는 부분이고요. 이게 크면 클수록 이렇게 변형이 심해지게 됩니다. 그리고 밑에 보게 되면 frequency라고 해서 빈도수를 나타내는 부분인데 빈도수를 높이게 되면 디테일이 조금 더 올라가게 됩니다. 더 작은 형태의 느낌으로 만들어줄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제 깎아주게 되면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고 조금 더 조정한다라고 하면 이렇게 표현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수치값을 조금 더 조정을 해주게 되면 뭐 이런 식으로 모양이 만들어지게 되고요. 필드 값을 조금만, magnitude 값을 조금 낮춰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1.5 깎인 형태의 이제 모양으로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빈도수도 좀 낮춰주게 되면 그래서 이제 원하는 느낌으로 찾아가는 그 과정이 조금 필요할 것 같습니다. 15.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불규칙한 형태의 이제 모양으로 만들어주게 되면 이렇게 이제 풍화된 것 같은 느낌을 만들어 주겠어요. 여기는 이 수치값, 여기 있는 것들을 잘 조정하게 되면 원하는 느낌으로 가는 방향으로 맞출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오브젝트 같은 경우 실제로는 크기랑도 연관이 있기 때문에 크기가 커지게 되면 느낌이 전혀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스케일에 맞춰서 여기 있는 수치값을 이제 변형을 시켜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메쉬로 변형을 했기 때문에 그대로 사용을 해줄 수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이제 이 Bifrost Graph Editor를 이용해서 이렇게 깎인 형태, 풍화된 형태의 메쉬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 혹시나 질문 있으면 오른쪽 아래 메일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거나 댓글 남겨주시면 최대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필요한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